베드로전서 4장 1절로 3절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아멘. 네, 올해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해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서로를 좀 격려해 주시고 또 자기 스스로에게도 좀 쓰담쓰담 했으면 좋겠어요. 좌우 보시면 한번 인사하시죠. 수고 많으셨습니다. 한 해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한번 인사합시다. 한 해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한 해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네, 정말 고생했습니다. 고생이 작년으로 끝날 줄 알았더니 웬걸 올해까지 고생이 이어졌고 안타깝게도 내년까지도 고생이 좀 이어질 것 같은데 제발 내년 상반기에는 모든 고생이 종식되었으면 합니다. 한 해를 마지막 주일로 드려지면서 한 해가 마지막 때가 되어지면 대부분 다 자기를 점검하고 또 반성하고 돌아보지요. 그리고 이게 마땅하지요. 이런 시간들이 있어야 더 나은 내일을 준비할 수 있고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해를 평가하면서 감사할 일이 뭐가 있었나, 또 후회스러운 일이 뭐가 있었나, 그리고 올해 좋은 일이 뭐가 있었나, 좀 안 좋은 일이 뭐가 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러면서 반성을 하고 자기를 다시 독려해요. 여러분도 이런 시간들을 가지시길 바라는데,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에게 던질 가장 중요한 질문이 뭘까? 세상 사람들은 한 해를 지내면서 통장 잔고를 보죠. 올해 돈이 얼마나 쌓였나, 얼마가 빠져나갔나, 세상에서 직급이 얼마나 올라갔나, 우리의 집평가는 얼마가 되었나, 아무튼 여기에 관심이 있잖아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한 해를 마감할 때에 가장 중요하게 물어야 될 질문이 뭘까? 그게 뭐냐? 그거 딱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그 분명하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나의 인생이 올 한 해 죄를 많이 지었나, 아니면 선을 많이 쌓았나, 이거예요. 이거. 이것보다 중요한 질문이 우리에게는 없는 것 같습니다. 돈이 얼마나 모였는지, 또 했던 일, 계획했던 일들이 얼마나 이루어졌는지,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올 한 해 동안 나의 인생이 죄가 쌓이는 인생이었나, 선이 쌓이는 인생이었나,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왜 중요해요?
죄라는 것은 모든 고통의 근원이잖아요. 내 안에 죄가 있다는 것은 뭐냐면 지금 내 안에 암세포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암세포가 있으면 이건 가만 놔두면 안 되는 거죠. 어떻게든지 잡아야 되는 거예요. 죄라는 것이 우리한테 이렇다라는 거죠. 성경은 계속 말하죠. 모든 고통의 근원이 어디에서 왔느냐? 죄에서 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가 우리 안에 있으면, 죄가 있을 뿐 아니라 계속 죄가 쌓여져 가면 우리 인생이 슬픔과 괴로움이 쌓이는 인생이 돼요. 지금 당장 꽃이 피고 무엇인가 결실이 있는 것 같은데 죄가 있으면 시간이 흐를수록 이 꽃은 썩어서 시들어 떨어질 때가 오고 점점 그 안에서 썩어진 게 올라오는 거죠. 뿌리가 썩어가는 거, 인생이 말라가는 거, 인생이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죄 가운데 있는 인생들은 점점 후회할 일들이 많아지고 인생 마지막 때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불안해요. 두려워요. 그리고 허무해져요. 반면에 선을 쌓는 인생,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쌓는 인생들은 감사와 평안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마치 새로운 세포들, 건강한 새로운 세포들이 올라오는 것과 똑같아요. 생겨지는 것과 똑같아요. 지금은 조금 안 좋을지 모르겠는데 계속 새로운 세포들이 이식되어서 올라오게 되어지면 결국은 다시 생기가 있죠. 살아나는 거죠. 선을 쌓는 인생들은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이 세상을 떠나갈 때가 가까워오면 불안하고 두려운 게 아니라 감사하고 평안해요. 루터가 그렇게 외쳤던 평안해 평안해 선포했던 것처럼 주 안에 있을 때 이 평안이 나를 주장해서 이 평안이 내 모든 삶에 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이게 선을 쌓는 자들이 누리는 복입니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어지죠. 그러면 선을 쌓을 때 이 안에 소망과 확신이 생겨져요. 노년의 삶이 어서 죽어야지 이게 아니라 늘 삶에 대한 소망이 있어요. 이게 우리 가운데 큰 축복이죠. 부디 주님 부르실 때까지 여러분 가운데 어떤 계획이 계속 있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계획이. 주님 내일 불러도 그때까지 계속 무엇인가를 계획하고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 올해 돈 얼마나 버셨어요? 어떤 위치에 있어요? 집값은 얼마나 올라갔어요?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1년간 지금 내가 죄가 쌓였나 하나님의 선이 쌓였나, 이거예요. 이걸 정리하면서 올 한 해를 마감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여러분 가운데 죄가 주장하는 인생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 잘 되기를 바라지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죄를 쌓는 인생이 아니라 의를 쌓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의 보호와 축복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베드로가 우리 가운데 죄가 그쳐지는 인생, 죄를 쌓지 않는 인생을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1절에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다. 죄가 그쳐진 인생이 있다고 얘기해요. 죄가 그쳤다라는 것은 윤리적으로 완벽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죄가 그쳤다라는 말은 뭐냐면 더 이상 죄의 영향 아래 있지 않다는 걸 말해요. 죄가 그 사람에게 크게 영향을 끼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이들이 이전에 어떤 죄 가운데 있었습니까? 3절 보십시오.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했다. 이게 이들이 예수 믿기 전에 과거의 삶이었었어요. 이들은 예수 믿기 전에 성적으로 문란했었어요. 술 취해 살았었어요. 규모 없이 살았어요. 감각적이고 자극적인 것만을 쫓았어요. 우상을 숭배했어요. 이게 이들의 삶이었었습니다. 근데 이제 더 이상 이들은 이런 삶을 살지 않게 되었어요. 이런 것들이 이제 삶에 영향을 끼치지 않게 되었어요. 누가 이런 죄의 영향을 받지 않는 사람, 죄를 짓지 않는 삶을 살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1절에 보십시오. 어떤 자들이 죄가 그쳤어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가 죄를 그쳤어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 우리가 살면서 고난 받잖아요. 고난에도 여러 가지 유형의 고난이 있어요. 내가 세상을 너무나 몰라서, 주변 사람들이 악해서, 또는 지금처럼 상황이 너무나 불안해서, 내가 너무 부자여서, 또는 내가 너무나 가난해서, 내 안에 죄가 들어와서, 내 가운데 욕심이 있어서 고난이 오는 경우도 있어요. 고난의 유형은 너무 다양합니다. 그런데 사도 베드로가 말하는 본문에 고난을 받은 자의 고난은 전체 배경과 문맥을 따져볼 때 선한 일을 행하다 받는 고난을 말해요. 선한 일을 행하다 받는 고난. 선한 일을 행하다 받는 고난이 있는 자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죄가 그쳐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가 그쳐졌다는 건 뭐예요? 더 이상 그 가운데 슬픔과 저주와 불행이 그들 속에 들어오지 아니하고 감사와 기쁨과 소망이 생성되어진 삶을 산다는 걸 말해요. 선한 일을 행하다가 고난 받는 사람들에게는 죄가 그쳐졌어요. 왜 죄가 그쳐졌어요? 이게 동기가 중요해서 그렇습니다. 동기. 모든 것은 사실 동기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선한 일을 행한 사람들은 보통 어떠한 동기로 선한 일을 행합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선한 일을 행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선한 일을 행하게 되어져요? 보통 말씀에 감동받아서 그래요. 성령의 감동으로 나도 한번 그렇게 살아봐야 되겠다 라는 마음을 가져요. 동기가 선해요. 동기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해요. 그러다 보니까 선한 일을 행하다가 어려움이 오면 선한 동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보통 어떻게 반응한 줄 아십니까? 안 하던 기도를 해요. 안 보던 성경 말씀을 찾아봐요. 안 묻던 하나님의 뜻을 물어요. 주변 신앙의 선배들에게 물어보아요. 한 번도 그렇게 묻지 않았어요. 기도하지 않았어요. 말씀으로 살피지 않았어요. 그런데 선한 동기로 선을 행하다가 고난이 오면 자연스럽게 하나님께 물어요. 하나님의 뜻을 구해요. 그것이 그로 하여금 악을 그치게 한다는 겁니다. 이 동기가 중요한 거예요. 반대로 생각을 해보세요. 악을 행하기 좋아하는 사람, 악한 동기로 누군가에 접근을 했어요. 악한 동기로 어떤 악한 일을 했어요. 이러다가 문제가 발생하면 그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은 선한 사람을 찾아갑니까? 선한 방법을 물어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선한 사람을 찾아가지도 않고 선한 방법을 묻지도 않고 성에 차지도 않아요. 악과 선은 충돌되기 때문에 악을 행하다가 고난이 온 사람들은 더 악한 방법으로 그것을 해결하려고 해요. 누군가가 나에게 고난을 주면 더 큰 악으로 보복하려고 하지 선한 방법을 이야기할 때 듣지 않아요. 듣지도 않고 찾아가지도 않고 본인 스스로도 만족해 하지 않아요. 이 동기가 악한 동기면 악한 방법을 찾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선한 동기로 선을 행하다가 고난이 오면 자연스럽게 이걸 견디려고 한 방법 중에 제일 좋은 방법은 기도예요. 하나님, 또 물어요. 그리고 신앙의 선배에게 이거 어떤 뜻인지, 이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물어요. 이렇게 묻다 보면 자연스럽게 죄가 멀어져 가요. 이게 거룩해져가는 성화의 단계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죄를 멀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이거예요. 선한 일을 행하다가 고난을 겪는 것. 이게 우리에게 가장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해져가는 방법, 죄를 끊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하나님, 저 죄 짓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신 저지른 죄에 집중해가지고 이제부터 이 죄를 안 저지를 거야. 막 죄에 집중해보세요. 죄에 더 예민해지고요, 더 힘들어져요.
죄를 끊을 수 있는 것, 죄가 내 삶에 영향을 끼치지 않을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은 죄와 반대되는 선을 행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오늘 본문에 어떤 자가 그 죄가 그쳤다고 이야기하면 다시 한번 보십시오. 고난을 이겨낸 자가 아니에요. 고난을 받은 자예요. 고난을 경험한 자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선을 행하다가 고난이 왔어요. 그 고난의 결과가 좋은 결과일 때도 있고 실망스러울 수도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면 선을 행하다가 고난을 경험한 사람들은 이게 다 유익이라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든 원하지 않는 결과가 나오든 영적으로는 전부 다 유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올 한 해 많은 고난을 겪었잖아요. 그 고난의 결과가 지금 어떠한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고난을 겪었다는 사실이 우리한테는 감사로 와닿았으면 좋겠어요. 왜? 그 고난을 통해서 내가 더 하나님을 가깝게 나가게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늘 은혜 안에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두 가지예요. 한 가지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 계속 하나님께 묻고 뜻을 구하고 오직 온전케 하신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을 맛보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 있는 것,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님의 크신 은혜라. 요즘에 이런 찬송들이 저게 더 많이 와닿아요. 주님 안에 있는 것이 내게 너무나 기쁜 거예요. 아, 신앙을 가지는 게 이런 게 유익이구나. 이렇게 감사하구나. 이걸 경험하는 사람들이 죄를 짓지 않고 은혜 안에 있으면서 그 인생들이 복된 인생이 되어져요. 근데 이렇게 하기 위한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선을 행하면서 고난을 겪는 거예요. 선을 행하다 고난을 겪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님께 물어요. 구해요. 그러다가 어떤 걸 경험하게 되어져요? 자연스럽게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성령의 감동을 경험해요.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주장하시는 것도 경험하게 되어지고요. 내 안에 어떤 새로운 역사들을 막 이렇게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신 것들도 경험하게 되어져요. 이런 것들이 더 하나님께 매어 달리게 만드는 거죠. 세상 일도 똑같지 않습니까? 세상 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무엇인가에 집중하면 딴짓하지 않아요. 그런 얘기 있잖아요. 삶이 바쁘면 먹고 살기 힘들면 딴짓할 겨를이 없다고 하잖아요. 세상에서도 똑같잖아요. 언제 딴짓해요? 부부가 열심히 살 때는 딴짓하지 않아요. 돈도 좀 벌고 집도 장만하고 자리도 잡으면 그때부터 여가를 즐기잖아요. 주위에 눈을 돌려요. 명품도 사고 동창회도 나가고 자기 자랑도 하고, 그러다가 자꾸 이제 넘지 않아야 될 선을 넘게 되어져요. 그게 세상 아니에요? 세상에서도 바쁘고 먹고 살기 힘들고 어떤 일에 정신이 없으면 안 넘어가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게 선을 행하는 거라는 거예요. 선을 행하는 것. 다른 거 정신이 없어요.
얼마 전에 아는 그 집사님이 자기 아들 얘기를 해요. 아들이 대학을 다니고 있는데 얘가 대학 갈 때마다 그렇게 투덜투덜 됐대요. 학교를 갈 때마다 과제물이 많네 뭐 어쩌네 하면서 투덜투덜 되던 아들이 어느 날부터 투덜대지를 않더래요. 그리고 기쁘게 가고 빨리 빨리 가요. 다른 때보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이 녀석에게 여자친구가 생긴 거예요. 예, 수업을 듣다가 눈이 맞은 여자친구가 있어서 그때부터 수업 듣는 게 너무 즐거운 거예요. 학교 가는 게 힘들고 고난이고 투덜댔던 일들이 이걸 견디게 만들었어요. 뭐가? 여자친구가. 목사님, 얘가 여자친구가 생겨가지고 투덜대지를 않는데요. 우리 삶에 시련이 올 때에 이런 기쁨이 있을 때 우리 가운데 이걸 견딜 수 있는 맷집과 내성이 생겨요. 여러분, 신앙 안에서 기쁨과 감사, 유익을 경험하지 못하면 곤욕이에요. 곤욕. 성도들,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성도들이 고난을 겪었잖아요. 고난을 이길 만한 은혜와 유익이 있었기 때문에 견뎠던 것입니다. 고난보다 은혜, 고난보다 감사가 더 컸기 때문에 견딘 것이지, 고난이 더 크면 그냥 눌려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면 고난을 믿음 안에서 견딘 거예요. 믿음 안에서 견디는 거예요. 한 예를 봅시다. 교회 봉사를 하는 사람들 보세요. 교회 사역도 선한 일 중에 하나지요. 교회 사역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교회 일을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겪는 어려움들이 있어요. 누군가의 마찰 때문에, 또는 가르치는 학생들 때문에, 또는 상황이 어려워져서 이거 지금 사역을 계속 해야 될까 막 고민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뭐 하겠어요? 기도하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알고 사역을 시작한 사람들은 기도하게 되어져 있어요. 하나님 다시 물어요. 하나님, 이거 계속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그럼 보편적으로 어떤 큰 사고를 당하지 않는 이상은 한 해를 마칠 때까지는 감당해요. 하나님의 일로 알고 귀하게 감당해요. 그러다 보면 혼자 울기도 하고 어떨 땐 피곤해서 졸 수도 있어요. 상한 마음으로 앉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꾸역꾸역 견뎌요. 하나님께 물으면서 견뎌요. 이렇게 1년을 견디면 어때요? 그때가 가장 은혜로울 때예요. 지나고 보세요. 언제 내 신앙이 제일 좋았었는지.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물으면서 견뎠던 그 시기가 내 신앙을 제일 좋게 만들어줘요. 그렇지 않습니까? 삶이 풀릴 때 내가 항상 은혜 안에 있는 것 같아서 그렇지 않아요. 반대더라고요. 반대.
고난이 올 때 하나님을 더 찾고 그 가운데에서 주님의 십자가가 새롭게 와닿는 거예요. 나도 이렇게 억울한데 주님은 얼마나 억울하셨을까? 나도 이렇게 힘든데 주님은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게 더 막 와닿는 거예요. 이게 은혜가 확 넘쳐나요. 그러면서 성령께서 이 시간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경험들을 내게 주시는 거예요. 막 감동을 주시고 찬양 부를 때 막 와닿으면서 눈물 콧물이 막 쏟아지게 되어지고 기도하는데 막 전심을 다해서 기도가 나오는 거죠. 절박한데 기도가 안 나오겠습니까? 막 간절히 기도가 나오죠. 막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러면 기도가 절박하게 나와요. 아이러니하게도 그 시기가 가장 은혜의 시기였어요. 그 시기가 죄짓지 않고 더 은혜 안에 사는 시간들이었어요. 이런 시간들이 계속 영속적으로 이어지면 그 인생은 풍성한 결실을 거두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종종 교회 봉사하다가 사역을 중단하는 사람들의 신앙이 자꾸 미끄러지는 걸 보게 되어져요. 신앙이 약해지는 걸 보게 되어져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주님 위해서 사역을 했어요. 봉사했어요. 그러면 한 번 더 기도해요. 한 번 더 하나님의 뜻을 물어요. 하나님, 한 번 더 인내하려고 해요. 그런데 이럴 수 있는 조건 자체가 사라져버리면 그냥 자연스럽게 신앙이 약해져요. 유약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마치 동물 속에 있는 호랑이처럼 주는 먹이나 받아 먹으면서 근육이 다 떨어지고 야성을 잃어버리는 것처럼 환경이 좋아지니까 야성이 떨어져요. 열정적인 기도도 없어요. 하나님에 대한 마음도 없어요. 뜨거운 열정도 없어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가운데에 저는 이런 경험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선을 행하다 고난을 받는 경험, 고난을 경험한 것, 이것들이 우리한테 유익됐다는 사실을 아시면서 여러분 다시 한번 정말 제가 선을 행하는 것 중요하구나. 원래 제가 11월, 12월 오면서 설교를 계속 하다 보니까 두 가지로 주제가 다 모여지더라고요. 한 가지는 죄예요. 한 가지는 죄. 아, 죄라는 것이 정말 무서운 거구나. 이걸 다시 한번 계속 강조하게 되어지고요. 또 한 가지는 선한 행위예요. 선을 행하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깨닫게 되어져요. 그냥 내 복을 바라지 말고 나만 형통하기를 바라지 말고 우리가 선을 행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올해 지금 마지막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내게 있는 방탕한 죄악이 뭐가 있는지 보십시오. 혹시 있다면 끊어버리십시오. 끊어야 돼요. 그것은 암세포입니다. 그리고 올해 마무리하면서 혹시 여러분 가운데 선을 행하다 받았던 고난이 있다면 감사하십시오. 그 고난이 나의 신앙을 단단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선을 행하지 않아도 어떤 시련이 왔을 때 그 시련을 신앙으로 이겨내려고 했다면 이 시간 감사하십시오. 그것이 나의 신앙을 더 단단하게 만들었어요.
선을 행하다가 실패했습니까? 좌절했습니까? 실망했습니까? 거기에 머물러 있지 마십시오. 그런 경험 자체가 우리 신앙으로 영적인 한 가지 탈피, 영적으로 하나 더 깨고 은혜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줬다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올해 잘 견디셨는데 내년을 맞이할 때 여러분 고난을 회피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견디기로 다짐을 하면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고난이 없을까가 아니라 죄를 짓게 만드는 유혹은 피해야 되지만 힘들고 고생을 주는 어려움, 시련들은 감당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감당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 그것이 나의 신앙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더 은혜 안에 있도록 만들어주기 때문에, 더 선한 결실들 많이 맺도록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말씀을 맺습니다. 선을 쌓는 인생들이 선한 결과를 맺게 되어지고요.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어지는 건 자명한 사실입니다. 죄를 쌓는 인생들은 망하는 인생입니다. 썩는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인생입니다. 한 분도 죄를 쌓는 인생 되지 마시고, 죄가 쌓여져 가지고 흘러갈수록 목사님 너무 힘들어요. 너무 죽겠어요. 해를 거듭할수록 눈물이 더 많아지고 고통이 더 많아진 인생이 얼마나 안쓰러워요. 해를 거듭할수록 감사할 일들이 많아지고 기쁜 일들이 많아지고 소망이 많아져야 되잖아요. 힘써 선을 쌓음으로 이런 결실들을 거두셔서 시편 1편에 나와 있는 사람처럼 복 있는 사람은, 시편 150편 전체에서 이야기할 때 딱 인생 두 가지로 말해요. 복 있는 사람과 복이 없는 사람, 의인과 악인, 선을 쌓는 사람과 죄를 쌓는 사람. 인생은 이렇게 나눠질 뿐입니다. 다시 한번 다짐하시고 선을 쌓는 인생 살려고 고백하시고 그 가운데 오는 모든 고난들을 견디겠습니다. 이기겠습니다. 이런 다짐으로 마무리하시고 올 한 해 동안 선을 행하다 또는 시련이 왔을 때 주님 안에서 이겨내려고 애를 썼다면 감사함으로 예배를 마치고 예배 자리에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죄가 그쳐지는 인생이 있습니다. 선을 행하다 고난을 받는 자들, 고난을 경험한 자들은 죄가 그쳐집니다. 죄가 더 이상 그 사람에게 영향을 끼치지 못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죄의 영향을 받는 인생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죄가 우리에게 들어올 때에 슬픔과 고통과 눈물과 한숨과 후회가 가득한 인생이 되어져 갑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지체들 가운데 한 명도 이런 인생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해를 거듭할수록 기쁨과 감사와 소망과 평안이 넘쳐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노년의 백발이 영광의 면류관이 되어지고 주님 부를 때가 가까워질수록 더 감사하고 더 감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인생을 지혜롭게 쌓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 지켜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지키심과 인도하심이 있었기에 코로나로 오미크론으로 힘든 시기에도 견뎌서 여기까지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올 한 해 우리의 삶에 크고 작은 일들이 많이 있었음에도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지켜주심을 분명히 믿고 앞으로도 우리의 삶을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 안에서 선을 쌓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 360장 찬양하면서 봉헌하겠습니다.